안산시 단원구 대부동 천팔백칠십 다시 삼십칠 번지 부지에 불법 구조물 의혹과 주차장의 구봉도 종현어촌계 수산물 회센터 건축 허가는 공유수면을 도로로 사용하고 있어 건축 허가가 날 수 없다며 건축허가 승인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여 파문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보자 D씨는 대부동 천팔백칠십 다시 삼십칠 번지 일대는 공유수면으로 건축허가가 나올 수 없는 곳이다. 진입로 자체가 없어 공유수면을 통해 진입하게 되어 있는 구조라며 반월신문 반월방송에 건축허가 불법 의혹을 제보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이거 공유수면입니다. 공유수면. 이천오 년도에 저 위에 건물을 불법으로 매립한 땅을 토지 등록 후에 거기다 건축을 해서 어촌계 임대를 준 바 있고, 그 어촌계는 지금껏 불법으로 매립된 땅에 토지 등록이 됐고, 또 도로도 없는데 그 당시에 저 준공을 하고자 여기다 불법으로 깔은 땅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촌계 수산물회센터는 국비와 시예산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 들어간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제보자 D씨는 대지 가격은 평당 약 천이백만 원인 것으로 알려졌다며 또 건축비와 대지 가격을 합산하면 약 이백이십억 원이다. 이를 종현어촌계가 아주 싼 임대료로 위탁받아 수십 년간 운영하게 되고 연간 약 이십오억 원 이상 매출을 올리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안산시 김민주 건축디자인과 주무관은 반월신문 반월방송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종현어촌계 수산물회센터는 대지 천칠백칠십오 평, 건물 평수 이백삼십 평 규모이다. 지난 유월 오일 건축허가가 났다며 해양수산과와 협의에 이상이 없어 건축허가가 나가냐는 취재진의 질문에는 자세한 사항은 담당자가 아니라 정확히 답변드릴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대지가 몇 평이에요?
일칠칠오 평 정도 나옵니다.
건평은 몇 평이에요?
아, 이백삼십 정도 나옵니다.
건축허가는 언제 나갔어요?
협의가 이게 유월 오일 날 나갔거든요. 이게
이제 협의에 이상이 없다고 해서 건축허가가 나간 거죠?
그럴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게 법으로 아예 막힌 게 아니라 그 허가권자가 이거를 뭐 그런 허가를 안 할 수 있다, 뭐 그런 조항이 있어요.
반면 안산시 홍지선 해양수산과 해양개발팀장은 종현어촌계 수산물회센터 건축허가는 설계 검토 중이고 건축허가가 승인이 나지 않았다. 유월 오일자로 허가가 난 건은 레저팀에서 관리하는 사업인 것 같다. 건축디자인과에서 허가 검토가 나야 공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직 시행된 건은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네.
그 종현어촌계 쪽에 그 수산물 회센터 이제 건물 짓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이제 유월 오일 이달로 허가가 났다고 들었거든요.
네. 예. 아니에요.
네.
아직 지금 그 설계 검토 중이고 허가 진행 중이고요.
네. 아, 아직 진행 중이고 허가 그 승인이 난 거는 아닌 거예요?
예, 예.
건축 디자인과에도 여쭤봤는데 그러면 유월 오일자로 허가 났다는 거는 어떤 게 허가가 났다는 거예요?
그거는 아마 레저팀에서 재축하는 거 관련해서 난 것 같은데요.
네.
그거는 이제 건축과에서 검토할 사항이고 설계 중이어서.
네. 네. 네.
안산시 전 건축디자인과장 A씨는 공유수면에는 도로가 없으면 건축허가가 나지 않고 건축허가를 내주는 것은 불법이다며 보통 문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담당자만 볼 수 있게 되어 있어 팀장과 과장은 결재 라인에 서 있지 않아 내용을 모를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쨌든 공유 수면일 같으면은 당연히 허가가 나가면 안 되죠. 문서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서비스가 있어 보면 그 담당자가 자기가 그냥 그다가 그 컴퓨터 올리거든.
그러면 팀장하고 과장은 결재 라인에 안 서 있는 건가?
그렇죠.
어,
그러니까 팀장 과장은 모르, 모르지 내용을.
아.
제보자 D씨는 종현어촌계 공유수면을 점용 허가를 받지 않고 사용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죠. 돈을 내고 내가 일정 부분 어떠한 용도로 영원한 면허가 아니고요. 우리가 운전면허증 갱신하죠. 점용허가도 갱신입니다. 용도와 추인제에 맞, 맞나 안 맞나 공무원 확인을 해야 갱신을 해줘야 하고 돈도 받아야 돼요. 근데 안산시가 그 점용허가를 받지 않고 근로 현황 도로로 건축 허가를 내줬고 공유수면은 무조건 점용 허가를 받지 않고 돈을 내고 수여합니다.
안 받았다고 주장하시는 근거가 어떻게 되실까요?
공무원들한테 니네는 점용허가 맡았냐 했을 때 안산시는 안 맡아도 된다고 과거부터 떨어졌기 때문에요. 그리고 점용허가 맡았는지 보장했을 때 보여준 사실이 없습니다.
안산시 김충식 해양수산과장은 종현어촌계 공유수면이 점용 허가 없이 면제되어 사용 중이냐는 반월신문 반월방송 취재진의 질문에 확인 중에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자료 요청 질문에도 확인이 필요하다고 답하며 종현어촌계 공유수면 사용에 대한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종현어촌계 출입구 쪽의 공유수면이 면제받아서 뭐 따로 허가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맞을까요, 그게?
보도자료 나간 거에 대해서 저희도 지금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럼 아직 뭐 면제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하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그거 저희가 이거를 면제 대상인지 저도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
그럼 만약에 이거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면 그거 관련해가지고 뭐 점용 사용계획서나 사용료 부과 요청서 같은 자료, 관련 자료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 부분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있는지 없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아직 확인이 안 되는 건가요, 그러면?
예, 확인 중이에요. 오래돼가지고.